특수군사학과 전병규 교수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듯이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의 어마무시한 잠재력을 잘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적인 인물들은 자신의 잠재력을 잘 개발하여 특화시킨 사람들입니다. 이 점에 착안하여 경일대가 스마트 스포츠 대학 내 특수군사학과를 신설하였습니다. 그 목적은 바로 여러분의 엄청난 잠재력을 개발하여 특기로 만들고 군에서 꼭 필요한 특화된 인재를 양성하는 데 있습니다. 특수군사학과 무엇이 특별한가? 여러분이 특별해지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예비역 삼성 장군 두 사람을 비롯해서 일곱 명의 교수진이 여러분의 잠재 역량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둘째, 자신의 특기와 연계한 복수 전공을 통해 창의 융합형 인재로 성장할 것입니다. 셋째, 특수군사학과가 속한 스마트 스포츠 대학의 특별 지도를 받아 강철 같은 체력을 유지할 것입니다. 넷째, 다양한 현장 체험과 해외 문화 탐방을 통해 인성을 갖춘 글로벌 리더십을 체득할 것입니다. 특수군사학과 교육 내용은 이 시대가 요구하는 첨단 과학기술군에 부응하기 위해 디지털과 사이버 관련 다양한 교육을 할 것입니다. 또한 외국어 및 각종 시험에 대비하여 개인별 맞춤형 교육을 하겠습니다. 특수군사학과 진로입니다. 각 군과 협약한 대학교와는 다르게 경일대 특수군사학과는 여러분이 원하는 육해 공군 해병대의 학사장교가 될 수 있습니다. 대신 선발 전형에 합격해야겠습니다. 우리 특수군사학과에서 합격을 책임지겠습니다. 그럼에도 뜻한 바 있어 다른 길을 선택한다면 어, 여러분은 복수 전공을 살려 방산업체나 군무원 등 다양한 분야로 갈 수 있겠습니다. 특수군사학과 장학금은 군에서 지급하는 장학금과 별도로 성적우수 장학금, 국가장학금, 근로장학금 등 여러 장학금을 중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군 장학금의 경우 여러분이 재학 중에 학사 예비장교 후보생으로 선발되면 한 학기 등록금을 받고 군 가산 복무지원금 지급 대상자에 선발되면 대학 사 년 등록금 전액을 받겠습니다. 열정과 기백이 넘치는 여러분, 대학 특유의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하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장교가 되고 싶다면 경일대 특수군사과에 거침없이 도전하십시오. 우리 특수군사과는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뛰겠습니다.